ENFJ, INFJ, ISFJ, ESFJ 이 네 유형들이죠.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. 남들만 너무 챙기다 보면 성격이 한쪽 방향으로 극단적으로 기울어질 수 있습니다. 이 사람들에게 하는 조언은 자기 자신을 좀 내버려 두라는 거예요. 그리고 풀어주라는 겁니다. 무슨 얘기냐면 이 사람들은 너무 참고 살아요. 형제 중에 주로 맏이가 이런 사람들이 많죠. 다섯 살인데 동생이 세 살이에요. 근데 이 다섯 살짜리가 동생이 있다고 언니 노릇하는 거예요. 다섯 살밖에 안 됐는데 어리광 부리고 투정 부릴 나이잖아요. 근데 이 어린애가 넌 언니가 돼서 동생이랑 싸우기나 하고 이렇게 엄마한테 혼나고 그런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, 겉보기에는 어른스러워 보입니다. 나이에 비해 하는 행동이 그래요. 그래서 남들도 그렇게 알고 본인도 자기가 그런 줄 알죠. 실제로 어른스러운 사람 맞아요. 근데 자기 자신도 잘 모르는 마음 한구석엔 진짜 아이로 살았던 적이 별로 없는, 응석바지였던 기억이 아예 없는 꼬마애 하나가 혼자 외롭게 놀고 있다는 겁니다.